명.
그러니까 총 둘이라는 거지.
어,
어.
두 명 뛰고 있어.
두 명, 두 명, 두 명 돌았어, 두 명.
어, 얘 삼 대 삼이다. 내 앞에 하나 있어.
삼 대 삼인 것 같은데?
내 앞에 하나 있어. 이쪽 샷 백업 해줘. 나한테 싸움 걸리면.
한 대.
뛴다, 뛴다. 연막 안에.
내 앞에 세 명인 것 같아. 아, 씨발. 졌다. 세 명이다, 세 명. 셋이 팀이네. 아, 내가 하나 눕히고 죽었어야 되는데. 폭 있냐? 얘네 좀 뭉쳐있거든. 내 시체 근처에.
수류탄! 수류탄! 간다!
폭을 좀 다 까면서 나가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더, 다 까, 다 까,
수류탄 한 명으로, 어.
기절 하나 더 기절.
다 까. 그냥, 어, 글로 다 까, 그냥. 이 대 일이다. 저, 저, 보이? 아, 저건 시체고. 아마 개집 근처에 있는 것 같아. 개집 쪽으로 기어가는 거 보니까.
어.
컷하고 나이스. 이거 그냥, 어, 나무 잡고 버텨도 되겠다. 살리는 거, 잠깐만, 지금 하나 컷 됐지?
수류탄에 안 죽었네?
어, 한 명, 한 명 컷했어.
하나 근데 살릴 수 있나? 저기 살릴 각이 나오나? 아니,
나 앞에 있다. 걔 집 앞에 하나 있다.
골 밑에야. 이쪽이야. 일 번이야?
아니, 요 앞에.
아, 개집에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우리가 그거잖아.
나이스.
기절이야.
개집 기절이야. 니 개집 니가 쏜 거 던져.
우리가 안전이야. 쟤네들 와야 돼.
또 살리나?
시간 살릴 시간 되는데 구상 감을 시간 안 될걸? 감다가 뛰어야 될걸? 쟤네 너무 붙어 있어서 구상에. 아니, 자기장에? 응, 응. 오 초라서 안 돼. 저거는 살려도 피를 못 감고 나와. 이제 바로 나올 때 왼쪽 감고 나올 것 같아. 나이스.
어, 어, 야. 어디서 죽인 거지?
천천히 해, 천천히 하면 돼.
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우.
Good.